신명기 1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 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또 강자도 있고 약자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이 세상을 누가 움직여 나가느냐 그랬을 때 이 강자가 움직여 나갑니다.
약자는 이 강자를 위해서 존재를 하거든요. 이 강자는 참 물불 가리지 않습니다. 반면 약자는 그 존재감이 너무 없습니다. 못 먹고 못 입고 또 중노동에 시달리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강자의 하나님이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약자의 눈물을 아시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이스라엘에는 특별한 제도가 몇 가지 있거든요. 안식일이 있고, 또 안식년, 7년째 안식년이 있고, 7을 7번 해서 50년째 희년이 있습니다. 쉬어라는 거예요. 쉬어라. 사람도 쉬고 땅도 쉬고, 그리고 종으로 팔린 사람들도 다 해방을 시켜줘라. 모든 것을 원점에서 다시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해라. 이런 쉬는 제도가 있습니다. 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재생산이 이루어집니다. 쉼 없이 계속 달려가면은 될 것 같지만은 안 돼요. 예. 제가 주일날 어느 목사님 그 은퇴식에 제가 한번 참석했습니다. 목회를 한 45년을 했어요. 45년. 45년을 쭉 했는데 한 교회에서만 한 36년인가 그 전도사까지 다 포함하면 하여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예. 그 목사님이 하는 얘기가 자기가 이제 은퇴를 앞두고 얼마 전에 깨달았다. 얼마 전에 깨달았는데, 아, 쉼이 중요하구나. 쉼이 중요하구나. 쉼 없이 쭉 계속 달려왔대. 계속 심방하고 설교하고 어디 뭐 하고 총회일하고 노회일하고 뭐 쉼 없이 계속 뭐 월요일이든지 주일이든지 쉼 없이 계속 달려왔는데 은퇴를 앞두고 이제 정리를 한다고 쭉 보니까 이 이제 안식에 대해서 제가 안식에 대해서 자기가 살펴보면서 원문으로 살펴보고 성경을 다 살펴봤대요. 아, 안식이 그냥 이렇게 잠자고 쉬는 게 아니구나. 안식이 뭐냐? 하나님 품 안에 거하는 이 자체가 안식이구나. 이걸 전제로 하고 나서 육체도 쉬어지고 또 일에 시달린 이 정신도 좀 이렇게 좀 우물물이 그렇잖아요. 우물물이 푼다고 해서 계속 생기는 것이 아니잖아요.
퍼고 나서 고여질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또 물이 또 형성이 되는데, 그 자기는 이제 뒤늦게 아하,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구나, 큰 범, 쉬지 못하고 달려온 거. 그래, 하나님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 쉬라고 하는 사인을 주셨대요. 쉬라고 하는 사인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뭐냐, 자기는 육체적으로 쉬는 거, 하나님 내가 지금 쉬면은 예배는 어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설교는 어떻게 될 것이고, 심방은 어떻게 될 것이고, 이거 교회 행사는 어떻게 될 것이고, 자기는 그냥 육체만 쉬는 것이 쉬는 것인 줄 알았는데 진정한 쉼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이걸 이제 뒤늦게 깨달았다. 이제 그러면서 참 아쉽다, 아쉬운 그러한 그 후회 섞인 그런 토로를 하는 것을 좀 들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이 안식일, 안식년, 희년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쉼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더 끈끈하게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끈끈하고 넉넉해야 그 다음 우리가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계속 나 혼자 세상을 헤쳐나가면은 결국 번아웃이 되거든요. 병이 생기든지 아니면은 사람 에너지가 다 고갈되든지 그렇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안식일, 안식년, 또 희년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있게 만들어 나갈 것을 원하시는데, 오늘 본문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면은 안식년, 7년마다 안식년이 돌아옵니다. 7년마다 안식년이 돌아오는데 이 안식년 때 물론 다 땅도 쉬게 하고 그러지만은 이 안식년 때 동족에게 꾸어준 채무를 그대로 탕감을 해줘라. 그대로 탕감해줘라. 어떻게 보면은 가진 자로서는 굉장히 좀 안 된 일입니다. 가진 자로서는 내가 좀 더 부자가 될 수 있는데, 아, 하나님 탕감해 주라고 하면은 괜히 손해가 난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탕감해 줘라. 너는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면은 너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고 좀 탕감해 줘라. 탕감을 해줘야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사회의 범죄는요, 다 이 먹고 사는 문제 이것 때문에 거의 대부분 범죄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게 이 문제가 해소가 되어버리면은 범죄가 잘 생겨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은 근시안적으로 한치 앞만 겨우 내다봅니다. 하나님은 두 수, 세 수, 네 수 나도 보지만은 전체도 다 보는 가운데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안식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채무에게, 동족이 채무 너한테 빚을 졌다 그러면은 그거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다 탕감해줘라, 탕감해줘라. 그래야 너가 복을 받는다. 아니, 내한테 빚진 사람 내가 돈 100만 원 빌린 사람 내가 다 탕감해 주면은 7년째 탕감해 주면은 나는 돈 받을 거 못 받는데요. 근데 하나님께서 탕감해 주라는 거예요. 너는 그것만 생각하지. 너 아까운 거 그것만 생각하지. 전체를 다 둘러봐라. 전체를 둘러보고 먼 미래를 내다봤을 때에 범죄가 줄어들고 이게 너가 복을 받는 길이다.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든다면은 내가 동족한테, 이스라엘 경우를 말합니다. 동족한테 내 저 사람한테 돈을 100만 원 받을 게 있는데 이제 돈을 받지 않고 계속 독촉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 일로 인해서 상대방이 이 쪼들리고 쪼들리다가 아이고 그래 한탕 해야지 해가지고 큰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면은 범죄로 인한 사회 경비가 안 들어갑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아, 경찰서 세워야 되겠다. 경찰 또 뽑아야 되겠다. 아, 교도소 지어야 되겠다. 아, 뭐 해야 되겠다. 이 사회적 경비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사회적 경비는 그럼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집니까? 아니잖아요. 세금을 납부합니다. 아, 당신은 좀 많이 가졌기 때문에 세금 납부합니다. 200만 원 세금. 당신은 150만 원. 당신은 없기 때문에 한 10만 원 부과합니다. 세금 부과해 버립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계산을 딱 해봤을 때 결국 내가 더 큰 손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경제적으로만 생각해 봤을 때도 이런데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았어. 자, 광야에서 하나님 만나를 딱 주시는데 먹을 분량만큼만 딱딱 내려주십니다. 우리가 물질이 필요합니다. 물질이 필요한데 더 큰 물질을 가져가봤자 더 너가 쓰지도 않았고 천국 들어올 때 그거 뭐 짊어지고 가지도 않을 거, 너 쓸 만큼만 딱 쓰고 뭐냐 나머지는 결국 이웃을 구제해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야 뭐냐 세금도 줄어들고 경제 범죄가 줄어들면은 세금도 줄어듭니다. 줄어들면 결국은 다 같이 잘 살게 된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가난한 자에 대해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몇 구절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5장 1절 말씀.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그러니까 매 7년 끝, 이 말씀이 뭐냐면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째, 7년을 기준으로 해서 했을 때에 7년 되었을 때 그때 안식년 때 7년을 기준으로 해서 이 7년의 마지막 7년째에는 면제해라. 매 7년 끝에는 안식년 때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니라. 이방인에게는 내가 독촉하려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내 손에서 면제하라. 자, 이렇게 동족에게는 면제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에게는 독촉해도 괜찮다. 자, 4, 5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자, 여기서 이 명령은 어떤 명령이겠습니까? 예, 다른 말씀이 많이 있지만은 바로 15장 1절의 말씀, 안식년 때에는 빚진 자, 너한테 빚진 자 다 면제해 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많은 명령이 있죠. 십계명을 위시하여 613가지 율법이 있는데 그 명령 가운데서 어떤 명령이냐? 바로 이 명령. 안식년 때에는 나한테 빚진 자, 빚진 동족 면제해라, 면제해라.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자, 이렇게, 자, 이 명령은 여러분 가진 자로서는 좀 지키기가 쉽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조금 어렵습니다. 아니, 내가 힘들게 벌어들인 돈 그 공짜로 이렇게 딱 준다고 하는 것이 그게요, 쉽지 않아요. 약간 시험 가운데 약간 어려운 시험입니다. 약간 어려운 시험. 근데 그걸 행하라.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자, 4절 5절 중간을 다시 봅니다. 그 명령, <clears throat> 안식년 때 이 면제해 주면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시는 하나님 아니십니다. 아, 너 내 말대로 행하는구나, 내 뜻대로 행하는구나. 복을 받으리니, 복을 주시는 거예요. 복을 주시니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그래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공동체에도 복을 주시는 거예요. 공동체에 가난한 자가 없게 해주시는 거예요. 없게. 자, 한 집안에 열의 아홉은 다 잘 사는데 한 명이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요. 참 안타깝잖아요. 근데 그 한 명도 나머지 9명처럼 잘 살면 얼마나 큰 은혜요 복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난한 자를 배려하는 자에게 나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잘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잘 살게. 방글라데시에서 우리식으로 하면은 서울법대 나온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나라가 못 사니까 최고 학벌에 최고 학과를 나와도, 법대를 나와도, 방글라데시 최고 대학의 학과를 나와도 일할 게 없어요. 일할 게 없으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목공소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나라가 못 사니까 힘들단 말입니다. 그러나 나라가 잘 살면 가난한 사람도 다른 나라에 못 사는 나라에 가면은 떵떵거리게 잘 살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경제 수준을 높여주십니다. 그것이 뭐냐? 가난한 자에 대한 배려, 이 말씀을 지킬 때에 가능하다. 자, 또 7절 말씀을 보면은, 자, 6절 또 보면 6절에 그 하나님 이 성경을 딱 보면은 하나님 복도 그냥 이렇게 툭 던지는 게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막 하셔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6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시리니 내가 여러 나라에 구워줄지라도, 여러 나라에 구워줍니다. 구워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에 대한 배려를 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물질의 복을 주십니다. 그 다음에 통치의 복을 주셔요. 통치. 이것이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개개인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적용이 됩니다. 할렐루야. 예. 자, 그 다음 또 한번 보시면 7절에 너는 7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내 손을 움켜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절대 안 놓는 거예요. 움켜쥐지 말고, 그래 하지 마라. 움켜쥐지 마라. 8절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살이 없구나, 살도 여주고.
9절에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자, 지금이 예를 들어 지금이 6년째고, 자, 내년에 7년째인데 내년에 어차피 다 탕감해 줄 거, 제도적으로 다 탕감해 주는 거 줄 건데 6년째 보니까 저 사람이 너무 못 살아. 내한테 빚도 졌는데다가 너무 못 살아. 7년째에 어차피 탕감해 줄 거, 좀 내한테 돈이 좀 덜 들어가도록, 저 사람이 밥을 못 먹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차피 탕감될 거, 내년에 탕감하면 되지 하면서 원래는 그냥 계속 그 가난한 자의 아픔을, 배고픔을 눈 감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예, 내년은 내년이고 원래 저 사람 가난한 형편을 봤다 그러면은 가만히 있지 말고 내 손을 펴가지고 넉넉하게 그렇게 좀 여유를 줘라. 자, 10절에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자, 다시 봅니다. 중간에 이로 말미암아, 자, 가난한 자에 대해서 늘 펴주는 손, 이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자, 이렇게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내가 한번 도와준다고 해서 끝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이 가난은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가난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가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뭐냐? 우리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걸 가르쳐 주셔요. 그래서 이 가난한 자를 돌보는 가운데 복의 경로를 하나님 허락을 해 주십니다. 자, 11절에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가난한 자가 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자, 가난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지만은 오늘 말씀 우리가 정리를 합니다. 아, 가난한 자를 돌아봐야 되겠다. 아, 이것은 성도로서 당연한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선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복을 허락해 주시는구나. 예, 그래서 오늘 이 하루 다른 말씀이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많이 듣고 또 사람 말도 많이 듣고 돌아서면 우리가 또 잊어버리고 하나만 가난한 자를 돌아봐야 되겠다. 돌아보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성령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누군가가 또 떠오르게 하셔요. 다 떠오르게 하시면은 그 사람한테 근황도 물어보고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뭐냐? 한 걸음 한 걸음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 따로 생활 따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뜻대로 따로 국법으로 자꾸 노는데 그게 뭐냐? 묵상이 약해서 그래요. 묵상. 오늘 들은 말씀, 가난한 자를 돌아봐야 되겠다. 가난한 자에게 손을 펴야 되겠다. 이 말씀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